충격, 손빈아, 김용빈 때문에 생계 잃을 위기 선언. 김용빈, 이 비난에 믿을 수 없는 반응? 두 사람 관계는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 내 밥줄이 끊기게 생겼다니까. 순간 스튜디오가 얼어붙었습니다. 카메라도 순간적으로 흔들릴 정도로 당황스러운 그 장면. 바로 미스터트롯 삼 분 이후 전국구 인기를 끌고 있는 트로트의 신성 손빈아가 자신의 입으로 내뱉은 폭탄 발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폭탄의 대상은 다름 아닌 가수 김용빈이었습니다. 놀라움과 궁금증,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진심까지. 이 사건은 단순한 예능 한 장면이 아니라 트로트계 인기의 빛과 그림자를 모두 보여주는 현실 드라마였습니다. 김용빈 때문에 일이 안 들어와 손빈아의 폭로, 그 진짜 의미는? 최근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트로트의 친구들 비하인드 인터뷰 중 손빈아는 돌연 눈빛을 바꾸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행사 연락이 또 끊겼어요. 왜냐고요? 전부 김용빈 때문이죠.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엔 결코 웃음기만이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진짜예요. 스케줄 겹치면 다 김용빈한테 가요. 형이 너무 잘해버려서 이제 나 같은 신인은 설 자리가 없어요. 그 말에 출연진 전원이 당황했고 엠씨조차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했다고요? 김용빈의 당황과 진심 어린 사과. 김용빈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내가 뭐, 내가 뭘 그렇게 했다고요? 현장에서 가장 놀란 건 바로 당사자 김용빈이었습니다. 그는 말을 더듬으며 저는 정말 몰랐어요. 그렇게까지 될 줄은 지라며 멋쩍은 웃음을 지었습니다. 이내 나니 비나야, 우리가 같이 자주 다니잖아. 너 없으면 나 혼자 외롭단 말이야 라며 농담 섞인 사과를 건넸습니다. 그러자 손빈아는 터진 듯 웃으며 아, 형이 나 챙겨주는 건 진심 알죠. 그래서 형을 더 미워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진짜 형 때문에 행사 취소된 적 있어요? 농담 아니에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대화는 결국 웃음으로 마무리됐지만 그 속엔 후배의 애교와 선배에 대한 존경, 그리고 동료애의 진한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웃으며 속마음을 드러내는 용기, 손빈아의 진짜 속내. 이십 년간 스타의 내면을 분석해온 기자로서 말하자면 손빈아의 발언은 단순한 질투나 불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선배를 향한 기대와 존경, 그리고 자신의 고군분투를 인정받고 싶은 마음의 복합적 감정 표현이었습니다. 심리학적으로 이런 발언은 내 존재도 주목해달라는 무의식적 외침입니다. 그리고 김용빈은 그 메시지를 정확히 읽어냈습니다.
그의 유쾌한 사과와 따뜻한 눈빛은 후배의 진심을 감싸 안으며 스타와 사람 모두를 겸비한 면모를 또 한 번 입증했습니다. 이 케미 실화냐? 트로트계 브로맨스 최고. 이 장면이 방송되자 팬카페와 커뮤니티엔 실시간으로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둘 다 너무 귀엽다, 진심이 보이니까 더 뭉클해, 이게 진짜 우정이지 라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특히 팬들은 김용빈이 아무리 바빠도 손빈아 잊지 않는 모습이 감동적이다. 둘이 같이 앨범 내면 대박 날 듯이라며 브로맨스 듀오 결성 요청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업계도 놀란 김용빈 효과, 광고, 행사, 방송, 그의 이 궤적. 실제로 김용빈의 인기는 지금 전국을 휩쓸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삼 분 우승 이후 각종 예능 러브콜은 물론 씨에프, 지역 행사, 팬미팅 등 다방면에서 그의 이름이 불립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요즘 김용빈은 말 그대로 트로트계의 황금손이다. 그가 간 자리는 시청률도 반응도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손빈아의 발언은 단순한 하소연이 아니라 현재 트로트계의 중심축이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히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질투 아닌 존경, 경쟁 아닌 우정, 이 시대 스타들의 새로운 관계. 이 사건이 특별한 이유는 단 하나. 질투가 아닌 진심 어린 감정의 교류, 경쟁이 아닌 협력의 가능성, 그리고 스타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사람 냄새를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손빈아의 고백과 김용빈의 반응은 오늘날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따뜻한 우정의 풍경이었습니다. 무대를 넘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바로 이런 진심입니다. 내 밥줄이 끊기게 생겼다니까 순간 스튜디오가 얼어붙었습니다. 카메라도 순간적으로 흔들릴 정도로 당황스러운 그 장면. 바로 미스터 트롯 삼 분 이후 전국구 인기를 끌고 있는 트로트의 신성 손빈아가 자신의 입으로 내뱉은 폭탄 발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폭탄의 대상은 다름 아닌 가수 김용빈이었습니다. 놀라움과 궁금증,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진심까지. 이 사건은 단순한 예능 한 장면이 아니라 트로트계 인기의 빛과 그림자를 모두 보여주는 현실 드라마였습니다. 김용빈 때문에 일이 안 들어온다. 손빈아의 폭로, 그 진짜 의미는? 최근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트로트의 친구들 비하인드 인터뷰 중 손빈아는 돌연 눈빛을 바꾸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행사 연락이 또 끊겼어요. 왜냐고요? 전부 김용빈 때문이죠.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엔 결코 웃음기만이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진짜예요. 스케줄 겹치면 다 김용빈한테 가요. 형이 너무 잘해버려서 이제 나 같은 신인은 설 자리가 없어요. 그 말에 출연진 전원이 당황했고 엠씨조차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김용빈의 반응은? 내가 뭐, 내가 뭘 그렇게 했다고요? 현장에서 가장 놀란 건 바로 당사자 김용빈이었습니다. 그는 말을 더듬으며 저는 정말 몰랐어요. 그렇게까지 될 줄은 이라며 멋쩍은 웃음을 지었습니다. 이내 나니 비나야, 우리가 같이 자주 다니잖아. 너 없으면 나 혼자 외롭단 말이야 라며 농담 섞인 사과를 건넸습니다. 그러자 손빈아는 터진 듯 웃으며 아, 형이 나 챙겨주는 건 진심 알죠. 그래서 형을 더 미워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진짜 형 때문에 행사 취소된 적 있어요? 농담 아니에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대화는 결국 웃음으로 마무리됐지만 그 속엔 후배의 애정 어린 투정과 선배에 대한 존경, 그리고 동료애의 진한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웃으며 속마음을 드러내는 용기, 손빈아의 진짜 속내는? 이십 년간 스타의 내면을 분석해온 기자로서 말하자면 손빈아의 발언은 단순한 질투나 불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선배를 향한 기대와 존경, 그리고 자신의 고군분투를 인정받고 싶은 마음의 복합적 감정 표현이었습니다. 심리학적으로 이런 발언은 내 존재도 주목해달라는 무의식적 외침입니다. 그리고 김용빈은 그 메시지를 정확히 읽어냈습니다. 그의 유쾌한 사과와 따뜻한 눈빛은 후배의 진심을 감싸 안으며 스타와 사람 모두를 겸비한 면모를 또 한 번 입증했습니다. 이 케미 실화냐? 트로트계 브로맨스 최고. 팬심까지 들썩. 이 장면이 방송되자 팬카페와 커뮤니티엔 실시간으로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둘 다 너무 귀엽다, 진심이 보이니까 더 뭉클해, 지게 진짜 우정이지 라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특히 팬들은 김용빈이 아무리 바빠도 손빈아 잊지 않는 모습이 감동적이다. 둘이 같이 앨범 내면 대박 날 듯이라며 브로맨스 듀오 결성 요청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도 놀란 김용빈 효과, 광고, 행사, 방송 다 그의 기록. 실제로 김용빈의 인기는 지금 전국을 휩쓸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삼 분 우승 이후 각종 예능 러브콜은 물론 씨에프, 지역 행사, 팬미팅 등 다방면에서 그의 이름이 불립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요즘 김용빈은 말 그대로 트로트계의 황금손이다. 그가 간 자리는 시청률도 반응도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손빈아의 발언은 단순한 하소연이 아니라 현재 트로트계의 중심축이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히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질투 아닌 존경, 경쟁 아닌 우정, 이 시대 스타들의 새로운 관계. 이 사건이 특별한 이유는 단 하나, 질투가 아닌 진심 어린 감정의 교류.
경쟁이 아닌 협력의 가능성, 그리고 스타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사람 냄새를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손빈아의 고백과 김용빈의 반응은 오늘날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따뜻한 우정의 풍경이었습니다. 무대를 넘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바로 이런 진심입니다. 손빈아의 폭탄 발언은 단순히 예능의 한 장면을 넘어 현재 K트로트 시장의 뜨거운 열기와 그 중심에 선 김용빈의 압도적인 존재감을 여실히 보여주었다. 그의 발언 속에 담긴 후배의 애교 섞인 질투와 선배에 대한 깊은 존경은 경쟁이 아닌 협력과 우정을 통해 함께 성장해 나가는 K트로트 스타들의 새로운 관계 방식을 제시하며 대중에게 훈훈한 감동을 선사했다. 김용빈 효과는 이제 단순한 인기몰이를 넘어 장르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파급력을 미치고 있다. 김용빈 효과의 실체, 압도적인 대중성과 파급력. 손빈아의 밥줄 끊긴다는 농담 섞인 폭로는 역설적으로 김용빈의 현재 위상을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는 지표다. 미스터트롯 삼 분 우승 이후 그는 각종 예능 프로그램의 섭외 일 순위로 떠올랐을 뿐만 아니라 광고, 지역 행사, 팬미팅 등 다방면에서 그의 이름이 불리며 별표 별표 트로트계의 황금손 별표 별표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그가 가는 곳마다 시청률과 화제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현상은 이미 공공연한 사실로 자리 잡았다. 이러한 김용빈의 압도적인 인기는 단순히 그의 노래 실력 때문만은 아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와 완벽한 퍼포먼스, 그리고 무대 아래에서는 겸손하고 인간적인 면모가 어우러져 대중에게 강력한 호감을 얻고 있다. 특히 손빈아와의 대화에서 보여준 재치 있는 유머와 진심 어린 배려는 김용빈이 단순한 스타가 아닌 별표 별표 사람 냄새 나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음을 증명한다. 경쟁을 넘어선 동료애, K트로트의 새로운 성장 동력. 손빈아와 김용빈의 유쾌한 설전은 K트로트 선후배 간의 돈독한 관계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다. 경쟁이 치열한 연예계에서 후배가 선배에게 애교 섞인 불만을 털어놓고 선배가 이를 따뜻하게 받아주는 모습은 대중에게 신선한 충격과 훈훈함을 안겨주었다. 이는 두 사람 사이에 깊은 신뢰와 존경이 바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이러한 동료애와 협력은 K트로트가 더욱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중요한 동력이 된다. 특정 스타 한 명에게 집중되는 인기가 아닌 선후배가 서로를 지지하고 함께 시너지를 내는 문화는 장르의 외연을 확장하고 팬덤을 더욱 공고히 하는 데 기여한다. 팬들 또한 둘이 같이 앨범 내면 대박날 듯이라며 브로맨스 듀오 결성 요청까지 내놓는 등 이러한 긍정적인 관계에 뜨겁게 환호하고 있다. K트로트, 새로운 시대를 열다. 김용빈을 필두로 한 K트로트 스타들은 이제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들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에 현대적인 감각과 다채로운 퍼포먼스를 더하며 젊은 세대와 해외 팬들에게까지 큰 인기를 얻고 있다. 미스터 트롯, 더 트롯쇼 등 경연 프로그램은 신인 발굴의 장이자 기존 스타들이 재조명받는 기회가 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K트로트의 스펙트럼은 더욱 넓어지고 있다. 손빈아와 김용빈의 사례는 K트로트가 질투와 경쟁을 넘어선 진정한 우정과 협력을 통해 성장하는 장르임을 보여준다. 무대 위에서 최고의 기량을 선보이면서도 무대 밖에서는 서로를 아끼고 응원하는 스타들의 모습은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K트로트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더욱 강화한다. 앞으로도 K트로트는 이러한 따뜻한 인간미와 탁월한 음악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것이다. 김용빈 효과가 만든 트로트계의 새로운 지형도, 성장과 상생의 메시지. 손빈아의 폭탄 발언으로 시작된 김용빈과의 에피소드는 단순한 방송 해프닝을 넘어 현재 트로트계의 역동적인 변화와 그 속에서 빛나는 스타들의 인간적인 면모를 여실히 보여주었다. 김용빈의 압도적인 인기와 그로 인한 주변의 반응은 트로트 황금기라 불리는 지금 업계의 중심축이 어디에 놓여 있는지 명확히 드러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스타의 성공만을 이야기하지 않는다. 질투를 넘어선 존경, 경쟁 속에서도 피어나는 우정이라는 메시지를 통해 트로트계가 나아가야 할 바람직한 상생의 길을 제시하고 있다. 트로트 시장의 확장과 김용빈의 역할. 미스터 트롯 삼 분 이후 김용빈이 거머쥔 전국구 인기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 시장의 파이를 더욱 키우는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젊고 세련된 이미지, 뛰어난 가창력, 그리고 겸손하면서도 유쾌한 예능감은 기존 트로트 팬덤을 넘어 새로운 세대의 유입을 이끌어내고 있다. 씨에프, 방송, 행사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섭외 일 순위로 떠오르며 김용빈이 가는 곳마다 시청률과 반응이 터진다는 업계 관계자의 증언은 그의 존재감이 현재 트로트 시장에서 얼마나 독보적인지 보여준다. 이러한 김용빈 효과는 단기적인 현상에 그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그는 트로트가 중장년층만의 음악이라는 편견을 깨고 모든 세대가 즐길 수 있는 대중음악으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이는 결국 손빈아와 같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더 넓은 활동 무대와 기회를 제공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이다. 건강한 경쟁과 동반 성장의 가능성. 손빈아의 발언은 표면적으로는 밥줄이 끊겼다는 하소연이었지만 그 속에는 선배 김용빈에 대한 깊은 존경과 자신 또한 더욱 성장하고 싶다는 열망이 담겨 있었다. 이는 트로트계에 만연했던 과도한 경쟁의식 대신 서로를 인정하고 격려하며 함께 발전해 나가려는 건강한 관계 설정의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김용빈 역시 후배의 진심을 헤아려 유쾌하면서도 따뜻하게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여주며 스타성뿐만 아니라 인성까지 겸비한 모습을 입증했다.
이러한 선후배 간의 진솔한 교류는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으며 트로트 팬덤을 더욱 견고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이 브로맨스 듀오 결성까지 요청하는 것은 단순한 흥미를 넘어 두 사람의 시너지가 트로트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기대감이 반영된 것이다. 사람 냄새 나는 스타가 만드는 긍정적 파급력. 이번 에피소드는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스타들의 인간적인 면모, 즉 사람 냄새를 보여주었다는 점에서 더욱 특별하다. 대중은 스타의 완벽한 모습뿐만 아니라 고민하고 좌절하며 성장하는 인간적인 모습에 더욱 공감하고 열광한다. 손빈아의 솔직한 고백과 김용빈의 따뜻한 대응은 이러한 대중의 니즈를 정확히 충족시켰다. 결국 이 사건은 트로트계가 단순한 음악 시장을 넘어 스타와 팬, 그리고 스타와 스타가 서로 소통하고 공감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진정한 공동체로 발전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김용빈 효과가 트로트계에 가져올 긍정적인 파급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이는 더 많은 사람 냄새 나는 스타들이 탄생하고 성장하는 자양분이 될 것이다.